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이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아주 건강한 목회라 하고 계시는 아주 훌륭하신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을 대상으로 해서 세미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한 교회, 참된 교회를 만들 수 있을지를 당신의 간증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 당신이 오래전에 상가를 얻어가지고 한 오십 평 정도 상가를 얻어가지고 목회를 했답니다. 반은 예배당이요, 반은 사택으로 썼답니다. 그러니까 뭐 단칸방 사택 조그만 거 만들어가지고 우리 그때 자녀들이 유치원 다니는 애들, 어린이집 다니는 애가 두 명이 있었, 남자만 두 명이 있었대요. 아주 젊었을 때 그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도들이 두세 명, 몇 명 안 됐는데, 그래 두세 명 있어도 열심히 설교는 준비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토요일 날 책상 머리에서 열심히 설교를 준비하면 단칸방이니까 애들이 얼마나 장난을 치는지 <laughs> 설교가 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좀 조용히 하라. 내일 주일날 말씀 준비하니까 너희들 조용히 해. 그러니까 뭐 예, 예, 알. 그렇게 하면서도 막 또 장난하는 거예요. 정신없이 장난하니까 설교가 집중이 안 되는 거야. 이 녀석들을 어떻게 하면 조용히 시킬 수 있을지.
조용히 하게 할 수 있지 하고서 딱 고민하고 있는데 그 책상머리 앞에 세계지도가 크게, 옛날 세계지도 있었잖아요. 큰 세계지도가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해서 세계지도를 빼가지고 얘들아 일로 오너라. 이게 뭐지? 그러니까 세계지도예요. <laughs> 세계지도지. 내가 이걸 오릴 테니까 너희 맞춰. 세계지도 맞춰. 맞히면 내가 맛있는 과자 사줄게. 과자 사줄게. 그러니까 정말이에요. 정말이지. 그럼. 그래서 애들 보는 앞에서 큰 세계지도를 가위로 오립니다. <laughs> 일부러 작게 오려. 못 맞히게. <laughs> 시간 많이 걸리게. 그래가지고 작게 오려가지고 애들한테 줘서 맞춰라 말이야. 그러니까 알았어요. 애들이 그런 걸 좋아하잖아요. 알았어요 하고서 두 아이가 열심히 맞히는 거예요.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하는데 불과 십 분 됐을까, 한 십오 분 됐을까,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들이 이구동성을 말하기를 아빠 세계지도 맞췄어요. 아니 그렇게 꼬불꼬불하고 어떻게 그런 거 다 맞췄어? 어려운 건데. 아니 쉬워요. <laughs> 어, 어떻게 쉬운 거야? 세계지도 꼬불꼬불하고 다 맞추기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아빠 가만히 보니까 세계지도 뒤편에 사람이 그려 있어요. 사람이. 사람이 좀 쉽잖아요. <laughs> 사람을 맞히다 보니까 세계지도가 맞춰졌어요. 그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 목사님이 충격을 먹은 거예요. 목회 비전을 본 거예요. 어? 사람 한 사람이 그려 있는데 한 사람 맞히니까 세계지도가 맞춰졌더라. 그런 감동이 왔대요. 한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되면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구나. 세계적인 인물을 보세요. 한 사람이 제대로 변화되고 제대로 정말 바르게 되니까 영향, 세계적 영향력을 끼치잖아요. 그렇죠? 세계적인 노벨상도 받고 말이에요. 엄청난 일을 하잖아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지금 개척교회 하는데 어려운데 몇 사람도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목회할 것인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순간적으로 깨달은 거예요. 그래, 소수지만 소수지만 제대로 말씀을 가르쳐야겠구나. 지식 전달이 아니고 정말 생명의 복음, 성령의 복음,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을 제대로 양육해야겠구나. 그래서 그때 깨달은 거예요. 한 사람도 좋다. 내가 최선을 다하여 내가 양육하리라. 그래서 그때부터 이 양반이 <laughs> 제자 훈련을 시켰대요. 그래서 일 대일로 정확하게 말씀을 가르치면서 정말 인격적으로 변화시키면서 말씀대로 살도록 하면서 생명 걸고 한 사람 한 사람 가르치다 보니 그 사람이 변화되고 변화되고 제자가 낳고 제자가 낳고 제자가 낳고 지금은 엄청난 큰 교회뿐만 아니라 건강한 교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어, 제가 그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설교할 때마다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두려워했어요. 막 떨었어요. 떤 이유가 뭐냐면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에 말씀한 것처럼 내 말이 내가 전도함이 내가 설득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막 설득시키잖아. 막 이야기하잖아. 막 이렇다 저렇다 막 설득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것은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지혜, 세상의 어떤 지혜의 말로, 뭐 지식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으로 하여, 성령의 나타남으로 하여 너희의 믿음이, 믿어지는 믿음이 내 설득력과 내 지혜의 말로 그렇게 설득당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 너희의 믿음이 지혜의 말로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믿어서 그 믿음이 진짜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삶이 풍성한 삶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다. 항상 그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설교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이. 내가 일주일에 한 열 번 정도 설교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제 저녁에도 하고 새벽에도 계속 하고 주일날 어우 너무 많잖아요. 금요일날도 하고. 과연 그 시간 시간마다 그렇게 많은 설교를 성령의 나타남이 있어야 하는데 내 생각으로 설득적인 말로, 그럴듯한 말로 미사고 써가지고 그냥 머리만 즐겁게 하는 지식 전달로 하면 안 변해요. 오히려 지식이 많아지면 교만하더라고. 다른 사람 판단하더라고. 성, 그 말씀이 주옥 같은 말씀, 진리의 말씀이 증거될 때 그 말씀 플러스 안에 성령의 역사가, 성경을 기록했던 성령의 역사가 그대로 연출돼가지고 심령에 막 뒤집어, 말씀 들을 때 머리로 듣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듣는 거야. 막 가슴을 쥐어짜는 거야, 그냥. 막, 막 팍팍 치는 거야, 그냥. 막 칼로 막 도려내는 거야. 그래서 막 어찌 할고 말이지, 이게. 이게 진짜 설교인데. 두려운 거예요. 저도 두려운 거예요. 오늘 아침에 오면서도 오 주여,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의 고백입니다. 말로, 내 전도함이 그냥 설득의 말로, 지식의 전달로, 그냥 듣고 또 흘려버리는 그런 말로, 그런 말로 안 되고 정말 한 말씀이라도 가슴에 꽂히는 성령의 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초대교회 많은 교회들이 있지 않잖아요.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등등등등. 뭐 요한계시록 이 장과 이 장과 삼 장에 보면 일곱 교회 쫙 나오잖아요. 많지요. 근데 그 많은 교회 중에서 가장 귀감이 되는 모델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어, 감동이에요, 감동. 일 장 삼 절을 한번 보세요. 먼저 일 장 삼 절 한번 잘 보세요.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네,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쳤어요.
그리고 그들이 참으로 참 훌륭한 성도인 것을 인정하면서 삼 절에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면, 참 데살로니가 성도를 생각할 때 감이, 감사가 넘쳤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믿음, 소망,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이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다른 것은 부족하더라도 요 세 가지만큼 믿음, 소망, 사랑. 절대적 하나님에 대한 믿음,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믿음, 소망도 중요하지만 우리 사람끼리 다 모난 부분이 있잖아요. 성격, 한 성격 하잖아요. <laughs> 자기 자아로 똘똘 뭉쳤잖아요. 자기 고집이 얼마나 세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진정으로 사랑하러, 사랑해서 사랑으로 녹여서 천국을 만드는 사랑이 있었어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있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런데 그냥 막연한 믿음, 소망, 사랑이 아니라 삼 절에 보니까 믿음의 역사, 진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믿는 대로 됐어요. 소망, 아무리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어도 천국의 소망, 잘 되는 소망, 합력해 선이 되는 소망, 고난이 끝난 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할 축복의 소망을 가졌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의, 사랑의 수고. 말만 사랑하지 않았어요. 진정으로 성도를 섬겼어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줬어요. 유무상통했어요. 정말 끔찍이 자기가 아플 때 힘들어하는 것처럼, 배고플 때 먹는 것처럼 성도들이 아플 때 진정으로 그 아픔을 동참해서 힘들 때 도와줬어요. 배고플 때 나눠줬어요. 진정한 사랑이 있었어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있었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래서 수많은 초대교회들이 많은데 초대교회 중에서 가장 모델 교회라고 이야기. 칠 절을 보시면 그 주변의 교회 중에 가장 귀감이 되는 교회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마게도니아, 빌립보 교회죠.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 모든 믿는 자 교회들 중에 본, 본, 스탠다드, 귀감, 선한 영향력, 모델 케이스, 저렇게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해. 그렇게 소문이 났습니다. 마게도니아하고 그 다음에 아가야뿐만 아니라 또 각처에 다른 지역에 있는, 멀리 있는 지역의 교회들보다도 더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도 읽어봅시다. 팔 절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각처에 구석구석에 교회가 있는 곳에마다 너희 교회에 소문이 일어났다. 그래서 우리 목회자인 우리들은, 리더였던 우리들은 너희들에게 아무 말 할 것이 없다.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막 고개를 숙이면서 참 잘했다고 칭찬하고 인정하고 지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냥 이렇게만 읽지 말고 우리 교회는 어떤가 말이지. 우리 국제소망교회는 어떤가? 믿음, 소망, 사랑이 있는가? 믿음은 다 있죠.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럼 믿음의 역사가 있는가? 소망, 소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잘, 음? 잘 극복하고 있는가? 잘 견디고 있는가? 정말 사랑이 있는가? 사랑의 수고가 있는가? 옆에 있는 사람의 필요를 보면서 정말 채워주려고 하는가? 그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느끼며 정말 간절하게 우리가 새벽마다 우리 전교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처럼 더 기도하고 있는가? 뜨겁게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 지역에 수많은 교회가 있는데 그 모든 수많은 교회에 귀감이 되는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교회가 되는가? 주의 종이 볼 때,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인정하는 교회가 되고 있는가? 그런 교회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교회가 어떻게 될 수 있었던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으로 모든 부분에 탁월한 교회, 영향력 교회에 귀감이 되는 교회가 됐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 그게 흠모가 되지 않아요? 그 비결이 도대체 뭔가 도대체? 제가 지금까지 새벽마다 계속 외쳤던 말이 그대로 녹여 있어요. 그게 바로 오 절입니다. 오 절. 이렇게 될 수 있었던 비결의 원천, 비결이 오 절에 있어요. 오 절 한번 보세요. 오 절. 오 절이 돼야지 다른 부분이 열매가 맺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시는 분도 정말 성령 안에서 성령의 나타남으로 증거했고, 듣는 그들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보세요. 오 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그러니까 설교자가 먼저 중요한 거예요. 설교자. 설교자가 얼마나 정말 인간적으로 설득의 말로 아름다운 말로 그냥 인간의 어떤 귀만 울리도록 하는, 야, 우리 목사님 설교 잘한다. 야, 우리 목사님 박식하네. 똑똑하시네. 어떻게 그렇게 설교할 때 말이지 야무지게 설교하느냐. 단어 한 단어 하나 틀린 적이 없네. 서론 본론 결론이 쫙 맞고 논리 정연하네. 이야, 우리 교회 목사님 탁월해. 박식하신 분이. 그런 설교는 순간은 좋아요. 그런데 가슴이 울려야죠.
성령의 능력으로 뒤집어, 죄를, 악한 죄를 뒤집어 놔야 하잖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야 하잖아요. 머리만 크고 말입니다. 응? 말만 잘하는 성도 만들면 안 돼요. 마음이 뒤집어져야지. 진정한 믿음, 소망, 사랑이 드러나야 하잖아요. 헌신과 희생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것은 머리 가지고 안 돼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렇게 된 것은 이렇게 말씀 전한 사도 바울 및 전도자들이 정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먼저 삶을 먼저 살고 그 확신 가운데 경험된 것을 증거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모든 성도들이 변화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증거하는 자만 막 능력과 성령의 능력과 확신 가지고 증거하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도 똑같이 그런 심정으로 받았다고 육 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육 절 한번 보세요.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참 여기 여러분 여러 가지 환난이 있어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이 말씀을 왜 놓치냐 말이야. 왜 설교자들만 성령 충만하고 성령으로 능력으로 확신으로 증거하냐 그 말이야. 여러분도 설교자의 그 심정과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여라. 다시 보세요. 육 절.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말씀을 받아 우리와 목사님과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 여러분도 정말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오 주여 성령으로 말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빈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한다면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께서 역사할 것을 기대하고 말씀을 받으면 왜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두 절만 찾고 마치겠어요. 이 장 십삼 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보십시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뭐 한다? 역사한다. 설교 들을 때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성령님 역사해 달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니까 그 말씀이 어떻게 역사 뒤집어 놓는 거예요. 머리만 커지는 게 아니라 말만 있는 게 아니라 삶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죄악을 없애버리는 한 절만 더. 자, 사 장으로 갑니다. 사 장 구 절로 십 절만 읽고 마칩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믿음, 소망, 사랑 다 귀해요. 항상 있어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죠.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잘 들으셔야 해요. 우리 믿음 좋은 사람 많아요. 믿습니다. 기도 많이 하고 말이죠. 그리고 소망이 넘쳐요. 천국을 정말 믿고 천국 확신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우리 인간끼리 말입니다. 단점이 보이고 문제가 보이고 그 사람이 여러 가지 실수할 때 막 지적하고 왜 그딴 걸 해 하면서 뿔따고 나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믿음 좋아요, 그 사람. 소망이 있어요. 근데 진정으로 성도를 용납하지 못해요. 사랑하지 못해요. 섬기지 못해요. 그래서 천국을 경험하지 못해요. 그 큰 죄 짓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으로 받아들이고 성령으로 믿어지고 성령의 능력의 메시지가 있으니까 진정한 사랑을 보이는데 이렇게 사랑을 보였다 거예요. 자, 사 장 구 절과 십 절 눈 크게 뜨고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대로 돼야 합니다. 이게 진짜 성령의 사람입니다. 읽겠습니다. 사 장 구 절과 십 절 읽겠습니다. 사 장 구 절 시작. 형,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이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서로 사랑합니다. 그냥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야. 삼촌, 교회에 와서도 말이에요. 삼촌, 언니 그따구로 이야기하지 마. 집사님, 성도님 그렇게 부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잘 보세요, 성경을. 자, 형제 사랑에 관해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성, 데살로니가 성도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굉장히 중요해요. 가르친 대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대로 서로 사랑했다 그래요. 서로. 여러분 감정으로 사랑하지 말고 인간적으로 사랑하지 말고 성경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세요. 그게 초대교회에 나오죠. 유머상통. 정말 필요를 채워주는, 내가 좀 더 있으면 다른 사람 베풀 수 있는, 그게 진정으로 이루어져야 성경대로의 사랑. 한 절 더 보세요. 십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또 있네요. 십 절 시작. 너희가 온 마게도냐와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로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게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는도다. 모든 형제에게, 모든 형제에게 행하는도다. 차별하지 마세요. 교회는 절대 차별해서는 안 돼요. 하나 되어야 합니다. 한 가족입니다. 기도하십시다.